이제 딱 1년 남았습니다. 내년 7월이면 그동안 도시공원으로 묶여 녹지로 보존됐던 지역이 공원에서 풀립니다. 하지만 시간은 점점 흐르는데 마땅한 대책이 없습니다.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구룡공원의 사례를 중심으로 청주시와 시민단체의 쟁점 사항을 정리해보고 앞으로의 전망까지 짚어봅니다. 먼저 공원 용지 매입 논란을 따져보겠습니다. 청주시가 매입 비용으로 추산한 예산은 2,100억 원, 시 1년 예산의 약 10% 규모입니다. 하지만 시민단체는 300억 원이면 충분하다고 주장합니다. 개발이 불가능한 절반은 제외하고 올해 우선 300억 원을 들여 남은 절반 가운데 중요 지역을 우선 매입하고 순차적으로 사들이자는 계산입니다. 다시 청주시의 반론입니다. 청주시는 우선 매입 대상지 지정 매입은 사유재산권 침해 논란을 또 불러올 수 있다며 맞서고 있습니다. 특히 소위 알박기는 소유주가 땅을 팔지 않으면 등산로가 폐쇄된 사례도 있다며 완벽한 대안은 아니다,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매입 비용을 마련하기 위한 지방채 발행에도 입장이 엇갈립니다. 청주시는 국토부가 발행 한도를 없앴지만 결국 갚아야 할 돈이라며 재정 자립도가 30%대인 현 상황에서 1,000억 원이 넘는 지방채 발행은 어렵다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시민단체는 공공시설은 지자체가 세금으로 사는 것이 마땅하다며 지방채를 300억 원씩 5년간 나눠 발행하면 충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녹지 보존 규모에 대해서도 양측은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청주시는 민간 개발을 통해 최소한 70%의 공원 용지를 지키고 공원 시설도 갖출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시민단체는 일부 구역 개발이라도 전체 생태계를 파괴할 수 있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민간 개발로 들어설 아파트를 바라보는 시각차도 뚜렷한데요. 먼저 시민단체는 대단위 아파트 건설은 현재도 과잉 공급 상태인 청주권의 상황과 맞지 않는다는 주장입니다. 반면 청주시는 신규 아파트는 순차적으로 공급될 것이기 때문에 분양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적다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첨예하게 맞서는 주장만 있고 확실한 대안은 없습니다. 남은 시간 안에 도시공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한성원 기자가 앞으로의 전망을 취재했습니다.
청주시는 구룡공원 민간개발 사업자 공모를 거쳐 1구역의 우선 협상자만 선정했습니다. 청주시는 참여업체가 한 곳도 없었던 2구역에 재공모를 검토 중이지만 내년 7월까지 환경영향평가 등 행정 절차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전체 매입 방식도 시간에 쫓기고 있습니다. 시 예산을 500억 원 이상 집행할 경우 투자 심사를 거치는데 이 역시 1년 안에 끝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청주시는 재공모 추진을 1순위에 두고 일부 매입, LH 참여 유도 등 다양한 방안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탁상감정 해본 결과 1,400억 정도가 나와요. 이 구역만. 그렇기 때문에 전체 매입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재공모도 지금 저희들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더 어떻게 방법이 없기 때문에.
시민단체는 도시계획적 기법을 새롭게 들고 나왔습니다. 난개발을 막기 위해 청주시가 사전에 도시계획을 세워 개발이 어렵게 규제하면 된다는 겁니다.
주민을 설득해야 되는 거고 토지 소유주분들을 설득해서 청주시의 중요한 어떤 도시계획 시설을 청주시 예산으로 사실은 보존해야 되는 게.
청주시와 시민단체 모두 녹지를 보존하자는 뜻은 같지만 어떤 차선책을 택하느냐에 따라 남은 기간 도시공원의 운명이 결정될 전망입니다. KBS 뉴스 한성원입니다.